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G G80 사륜 럭셔리입니다. 자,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찾으시는 분들 많죠. 자, 이 차는 단순 교환이 좀 있어요. 단순 교환인데 뭐 뼈대를 먹거나 그런 건 없고요. 단순 교환이 있어서 좀 저렴합니다. 차가 십팔 년식인데 뭐 어차피 보증이 다 남아 있으니까 외판 이런 거 신경 좀 안 쓰시는 분들, 어차피 단차 있는 게 아니고 다 싹 수리를 완벽하게 해놓은 거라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걸 이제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 단순 외판만 있어요. 자, 상세한 건 전화 주시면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깨끗해요. 진짜 십팔 년식이라 라이트, 본네트, 뭐 범퍼, 그릴, 뭐 까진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요. 왼, 왼쪽 휀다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도 꽤 살아있고 휠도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뭐 본네트, 이거 범퍼, 이거 휀다 교환 돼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앞에. 근데 그런 게 없어요. 단차 하나도 없잖아요. 이런, 이런 거를 보고 구매를 하시면 팁이에요. 진짜 중고차 구매 팁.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색, 이색이 있거나 이런 것도 없어, 진짜. 자, 뒤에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요. 휠도 깨끗하고. 흰색의 파선이잖아요. 흰색의 파선. 트렁크, 뒷범퍼 삼 점 삼 사륜입니다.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이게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바둑이, 이런 교환이 되거나, 그러니까 방금 도색을 하면은 바둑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교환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판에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싸니까, 시세보다 많이 싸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내부의 옵션 보여드릴게요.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는 진리죠. 진리. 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전자 파킹 있네요. 전자 파킹. 럭셔리라 뭐 프리미엄 럭셔리보다는 옵션이 좀 딸리긴 하지만 그래도 흰색이 파선이니까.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아날로그 시계, 프로토 에어컨, 씨디도 있고요. 핸드폰 충전기도 있네요. 핸드폰 충전기, 그리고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이 달려 있습니다. walk-in 시트도 있고요. 개방감이 좋죠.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개방감 좋죠. 일부러 틸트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짧잖아요. 칠만 이천오백십이 킬로미터. 칠만 킬로미터. 칠만 킬로미터. 자, 그래서 싼 겁니다.
뒤에 뒷자리는 뭐 넓죠. 거의 아주 사용감이 없어. 보세요. 이쪽은 사용감이 없어. 사용감이 없음. 안에 한번 타볼게요. 자, 개방감 좋고, 개방감 좋고, 열선, 양쪽 열선 달려있습니다. 열선 달려있고. 자, 조수석 뒤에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시트도 A급이고요. 야, 멋있다. 멋있는 G80. 관리가 교환만 있지. 이것도 교환 있어요. 트렁크도 교환 있고. 자, 트렁크 교환. 공간 굉장히 넓죠. 공간. 자, 어, 트렁크 공간도 넓고. 뒤에, 뒤에 그 G80 멋있잖아요. 대로등, 뒤에 대로등. 좋습니다. 아, 어쩜 이렇게 좋은 차들만 갖고 와서 소개를 하는지 참 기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laughs> 기특, 기특한 사람이에요, 저는. 기특해요. 그래서 저한테 많이 문의 주시, 주셔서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기특하게 아주 저렴하게 잘 팔지 않습니까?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G80입니다. 삼 점 삼 사륜 럭셔리고요. 자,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자, 옵션 스마트키 있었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풀 오토 에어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까지. 어, 그리고 옵션이 많이 들어있는 이 칠만 킬로 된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G80을 제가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